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 소개할 물건은 상가 3층입니다. 본 건물 위치는 메인도로에 접하고 있으며 남향 건물로 햇볕 잘 비춰집니다. 상무역 사거리 인접으로 사통팔달이며 1, 2호선 지하철 상무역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. 본 건물 바로 뒤쪽에는 먹자골목으로 상권이 잘 이루어져 수많은 인구 유입이 밀집되는 곳으로 볼 수 있습니다. 본 건물에 이미 병원이 입점되어 있으며 다른 병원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본 건물 앞쪽엔 대단지 아파트와 상무지구 초입이며 상무역 인근이라 병원으로 좋은 위치입니다. 상가는 사각형 모양이며 뒤쪽에 복도가 있습니다. 화장실은 각 층에 있으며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은 자주식 주차와 기계식 주차장이 구비되어 있어 주차 고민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. 본 상가 면적은 323.97제곱미터이며 998평형 정도입니다. 임대료는 보증금 1억 원의 월세 341만 원입니다. 관리비 있으며 부가세 별도입니다. 권리금 없습니다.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